내셔널 지오그래픽이라고 하는 다큐멘터리에서 이런 장면을 본 적이 있습니다. 한 외국의 여류 천문학자가 나와서 이제 설명을 하는 겁니다. 바닷가에 나와서 바닷가 모래사장에서 두 손으로 이만큼 모래를 집더라고요. 그러면서 이 손에 있는 모래가 한 개수가 800만 알이 정도가 된다 그러더라고요. 어떻게 셌는지는 모르겠는데 무게로 셌는지 아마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어서 설명하기를 지구상에 있는 모든 사막에 있는 또 바닷가에 있는 모래를 다 모으면 그 개수가 뭐라고 뭐라고 설명하는데 그 수학적인 그 치수를 제가 도저히 알 수 없는 숫자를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어서 설명하는 것이 하늘에 있는 저 우주에 있는 별의 개수가 지구상에 있는 모든 모래알의 개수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천체에 있는 별만 해도. 저로서는 도저히 이게 뭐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숫자였습니다. 여러분, 그러한 수많은 별 중에 지구상에 70억이라고 하는 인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큰 우주 가운데 내가 여기 있다. 이건 그야말로 기적 중에 기적입니다. 근데 우린 너무 당연히 여기다 보니까 이것이 기적으로 다가오지 않습니다. 시인 구상의 그 말씀의 실상이라는 그런 시에 보면 그런 이야기가 있죠. 손가락이 10개인 것도 노상 보아왔는데 다시 이적이나 접하온 듯 새롭고, 창문 밖에 피어있는 개나리 꽃도 부활의 시범을 보이듯이 참 황홀합니다. 이렇게 만유일체가 다 말씀인 것을, 상징도 아니고 상상도 아니고 말씀의 실상인 것을 제가 깨닫습니다 하는 고백처럼, 그야말로 예수님이 물 위를 걷는다는 것, 그것만이 기적이 아니라 우리가 두 발로 이 땅에 서 있는 것, 이게 큰 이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소경이 눈을 뜬 것만 기적이 아니라 우리의 두 눈으로 창조하신 하나님의 세계를 볼 수 있다는 것, 아마 큰 기적인 줄로 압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셨어도 설교 본전 찾으신 겁니다. 이제 주무실 분은 주무셔도 됩니다. 근데 제가 정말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제부터인데요. 근데 문제는 저와 여러분이 이 세상에 태어날 때 그 누구 한 사람도 계약서 쓰고 나온 사람이 없어요. 난 유럽보다 남북이 갈려져 있지만 그래도 여기 대한민국에 태어나게 해달라고, 예전보다 그냥 오늘 이 시간 태어나면 좋겠다고 이렇게 의사표명해서 세상에 태어난 사람이 없습니다. 나고 보니까 여기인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은 자기 존재에 대해서 질문을 던지는 영적인 존재입니다. 내가 어디서부터 와서 어디로 가는가? 그럼 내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그러니까 동물적인 본능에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존재에 대해서 질문하는 사람입니다. 아이 목사님, 요즘 시대에 특별히 청년들은 정규직이 소망이라는 시대인데 무슨 인생의 의미를 논합니까? 그거 너무 인생 의미 논하는 건 너무 사치스러운 이야기입니다. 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인간은 사람이 무엇인가 이걸 묻게 돼 있습니다. 예, 철학자들이 하는 소리로 들립니다만 사실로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얻어야 우리는 어떻게 살 수 있는가에 대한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좀 우스개 얘기로 제가 대학교 때 철학과랑 함께 MT를 한번 가본 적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 스케줄에 쭉 나와 있더라고요. 아침 체조. 근데 철학과 학생들이 다 나오긴 나와요. 그런데 우리는 체조를 해야 될 것인가 말아야 될 것인가 철학적으로 묻더라고요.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인간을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철학관이 완전히 바뀝니다. 예컨대 약육강식, 적자생존, 이건 인간을 동물로 보는 방법입니다. 성경은 인간에 대해서 그렇게 복잡하게 설명하지 않습니다. 아주 단순하게, 그러나 아주 복합적으로 설명합니다. 흙으로 지어진 바가 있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바가 있다는 거예요. 히브리 동사가 다 다릅니다. 흙으로 지어져서 우리가 만들어진 바가 있고, 근데 영적으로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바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간은 분명히 만들어진 부분이 있고 창조된 부분이 있어요. 만들어진 부분은 밥을 먹고 살 수 있지만 창조된 우리의 영혼은 보람과 의미를 먹고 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이 힘든 게 아니라 일이 무의미한 게 그게 힘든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됐다는 말이 우리의 삶에 빛을 비춰다 줍니다. 의미를 주는 겁니다. 마치 성경 첫 장을 탁 펴시면 흑암과 혼돈이 있고 어두움이 깊은 곳에 있었는데 하나님의 신이 수면 위에 거하시더라. 그리고 빛이 있으라 하시되 빛이 있으니 하는 말씀처럼 고달픈 인생이지만 우리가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는지 모르지만 너희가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의 형상이다 하는 말씀 속에는 귀한 빛이 있습니다. 우리 삶에 소망을 줍니다. 따라서 사람은 흙으로 만들어진 부분, 그러니까 흙인이 흙으로 돌아가는 그 부분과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부분을 구별해야 됩니다. 물질이지만 물질화돼서는 안 되고, 그리고 동물이면서도 동물화돼서는 안 되고, 세속에 있지만 세속화되어서 안 되고, 내 삶이 내가 목적이 될 수 있지만 목적화되어서도 안 되고, 여러 다른 사람과 함께 어울리기 때문에 이기적인 존재가 되어서도 안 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 그걸 이야기합니다. 첫 절에 보시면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우리를 하나님 자녀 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 본문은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설명이 우리의 소망으로, 우리의 소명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본문을 자세히 보시면 우리를 모르면 하나님을 모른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모르면 우리를 모르고, 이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절에 그가 깨끗한 것과 같이 우리도 자기를 깨끗게 하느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다 하는 말씀 속엔 우리의 소망도 있고 우리의 소명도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우리 두 눈으로 본 사람은 없습니다. 아니, 목사님 출애굽기에 보면 모세가 하나님을 봤다 그러잖아요. 아니, 성경을 잘 보셔야 됩니다. 물론 떨기나무 불꽃에서 하나님을 대면하죠. 그리고 출애굽기에 보시면 모세가 하나님을 보여달라 보여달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얘기하는 거예요. 나를 본 자 중에 살아남은 자가 없다. 그래도 모세가 계속 요구하니까 그러면 너 바위 틈 속에 서라. 내가 지나갈 때 손으로 가리고. 그리고 모세를 하나님이 지나가니까 하나님의 뒷모습을 모세가 봤다. 성경 그렇게 기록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뒷모습이 뭘까요? 네. 죄송하지만 하나님의 뒤통수? 네. 그게 아니죠. 시내산에 올라가서 자, 하나님을 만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임재의 경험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거룩하신 체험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하나님을 본 듯한 경험을 하는 거죠. 근데 놀랍게도 하나님을 본 듯한 경험을 한 그 모세를 보면서 사람은 똑같이 하나님을 본 듯한 경험을 하는 거예요. 스데반이 순교할 때 하늘이 열리면서 인자가 우편에 앉아 계신 것을 봅니다. 그 하나님을 본 듯한 경험을 한 스데반을 보면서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본 듯한 거룩한 경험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다 하는 그 과제는 뭔고 하니, 우리의 우리됨을 통해서, 나의 나됨을 통해서, 나의 존재를 통해서 누군가가 하나님을 상기할 수 있다면, 아, 하나님 정말 계시구나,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구나 할 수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서의 우리의 과제를 다 한 겁니다. 제가 한 10여 년 전에요, 미국 교사 새들백 교회 릭 워렌 목사님이 한국에 오셔서 그 평양 대부흥 100주년 기념을 해서 이제 강연을 하고 스피치를 하실 때 제가 통역자로 섰습니다. 두 명이 통역자였는데 한 분은 그 극동방송의 김장한 목사님 아들 되시는 김요셉 목사님이셨는데 그분은 어머님이 미국인이니까 뭐 영어가 자유롭잖아요. 근데 저는 이게 한국에서 영어를 배우니까 영어가 좀 따따붙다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좀 떨리더라고요. 그런데 릭 워렌 목사님이 농담으로 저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떨리냐 그러길래, 아 그럼 안 떨리면 사람이냐? 수만 명이 지금 있는데 저 카메라만 수십 개가 있는데 아, 떨리지. 그랬더니 릭 워렌이 저를 탁 치면서 하는 얘기예요. 아니 강연은 내가 할 건데 네가 왜 떨리냐 그러더라고요. 그때 여러분 제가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설교가 왜 힘든 줄 아세요? 말하는 게 힘들어서가 아니에요. 말을 잘 못해서가 아니에요. 들은 바가 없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내 삶 속에 하나님을 본 듯한 그 경험이 있으면 사람들은 나를 통해서 하나님을 본 듯한 그런 경험을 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듯한 경험을 했어요. 그러면 나의 말을 통해서 사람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듯한 그런 경험을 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다는 그런 거예요. 우리의 눈, 코, 입이 하나님을 닮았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있음으로 해서 하나님을 상기할 수 있는 사람이 된다면 그건 하나님의 형상으로서의 우리의 목적을 다 이룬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공통적인 목적, 우리 공통적인 삶의 의미가 우리를 통해서 누군가가 하나님의 살아있음을, 하나님을 본 듯한 느낌을 가질 수 있도록 살아가는 것, 그게 우리의 인생의 중요한 영적인 의미입니다. 여러분, 믿는다라는 말의 원뜻은 심장을 드린다는 말이에요. 크레도라고 하는 이 라틴어의 말의 뜻은 cre, 심장을 do, 드린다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우리 믿는 바에 따라 우리의 심장을 드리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너희를 깨끗게 하라, 이것은 율법의 명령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을 받은 그 부르심의 음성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90이 넘으셨어도 인생에 큰 보람이 있을 수가 있어요. 큰 의미가 있을 수가 있어요. 아니, 난 뭐 직장도 없고 돈도 못 버니까 쓸모없는 존재, 이제 그만 가야지. 그게 아니고요. 내가 누군가에게 하나님을 상기시키는 존재로 살 수 있다면 그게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살아가는 사람의 소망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두 가지 큰 은혜를 받은 거예요. 첫 번째 은혜는 오늘 본문이 말씀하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혜가 있고, 두 번째 은혜는 사실 더 큰 은혜인데 하나님께서 이 땅에 하나님 자신을 드러내실 때 우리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쓰시고 싶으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요즘같이 취직하기 어려운 시절에 큰 대기업에 가서 문을 두들기면서 여보세요, 여보세요. 내가 당신 회사에서 만드는 전자제품을 많이 쓰는데 삼성 TV도 있고 뭐도 많은데 저 좀 취직시켜 주시죠. 내가 당신 회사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받아줄 회사가 있을까요? 이상하지 생각하지 않겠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께서 뭐가 부족하셔서 그래 고맙다. 내가 널 좀 써야 되겠다. 그리고 우리가 뭔가 애쓰면 참 고맙다. 이게 큰 은총이죠. 그러니까 모세가 떨기나무 불꽃에서 하나님을 만날 때 하나님을 만난 것도 은총이지만 사실 더 큰 은총은 하나님을 대신해서 그가 하나님의 대사로 애굽을 향해서 나아가는 겁니다. 내가 가야겠는데 내가 직접 갈 수가 없으니까 네가 대신 가라. 내 이름으로. 그러면서 신을 벗는 거예요. 여러분, 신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의 모든 정체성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력서 할 때 그 이자가 한자로 신발 이자입니다. 그러니까 이력서는 여러분의 신발이 걸어왔던 그 역사가 이력서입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자기 신을 벗는 거예요. 그동안의 자기 정체성을 다 부인하고 새로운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서는 겁니다. 80이 돼서 이제 길을 찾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하는 말씀은 율법의 명령이기 이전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모습을 이제 우리 이웃들에게 계시해 주시기를 원하는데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하는 말씀은 율법이기 이전에 은혜로운 부르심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그리스도가 깨끗하신 것처럼 너희가 깨끗하라. 사실 여러분, 우리가 깨끗해지려고 애쓰지만 그러기가 참 힘들죠. 어렵죠. 돌아가신 함석헌 선생님께서 시집을 하나 내셨는데 그분이 시를 많이 쓰셨는데 그분이 시집을 내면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본인은 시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설명을 하셨는가 하니, 시를 읊다 할 때 그 읊다라고 하는 한글 말의 원뜻은 울음을 풀어내는 거라는 거예요. 그게 시를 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는 그냥 자기 울음을 풀어내는 거, 시를 읊조리는 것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로 함석헌 선생님의 그 시를 읽어보면 그런 느낌이 강해요. 그리고 특별히 함석헌 선생님의 시에 나오는 님이라고 하는 그런 단어는 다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그런 언어입니다. 이분이 쓰신 시 중에 님이 오신단다 라는 시가 있는데 그 시도 그래요. 이런 내용입니다. 님이 오신단다.
그러니 길 닦아 예비하자. 내 집에 오시는 님을, 날 보러 오시는 님을 그저 어찌 맞느냐. 그러면서 막 마음을 청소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깨어보니까 이거 엉망인 거예요. 님을 기다리면서도 그저 잤구나. 이것저것을 온 방에 다 허투루 늘어놓아 그저 앉으실 곳이 없이 했구나. 그러니까 막 마음이 급한 거예요. 그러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자리 위엔 무슨 때가 이리도 꼈고 천정에 거미줄은 또 왜 이렇게 쳐져 있고 이리도 더러운 줄을 나는 몰랐지. 그러면서 막 발을 동동동동동동 굴르는데, 그런데 그만 님이 벌써 오신 거예요. 아, 이를 어쩌나 하는데 몰골도 이렇고 얼굴도 이렇고 손도 그렇고. 그런데 님이 벌써 들어오시면서 하시는 말씀이에요. 얘야, 얘야, 걱정 마라. 내가 같이 쓸어주마. 나 위에 쓸자는 그 방 내가 쓸어서 너를 주고, 너가 닦고 닦으려고 하다가 속이 다 닳아진 그 너의 맘 내가 닦아주겠다. 님이 오셔서 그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함석헌 선생이 마지막으로 이렇게 읊어요. 그래, 쓸자 닦자 하던 그 마음도 그것조차 마음뿐이고 님이 손수 쓰시고 나까지라도 앉으라시니 내 자랑이라고는 없소이다. 내 자랑이라고는 참으로 없소이다. 그러면서 시를 읊으신다고요. 여러분, 오늘 성경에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어찌 보면 이 말씀의 뜻도 이런 것인지도 모르겠어요. 사실은 마음뿐이에요. 사실은 더러워요. 그런데 그 마음이 나를 깨끗게 하는 거예요. 깨끗해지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얘야, 얘야, 걱정 마라. 내가 같이 쓸어주마. 나 위에 쓸다던 그 방 내가 쓸어서 너 주겠고, 네가 막 닦으려고 하다가 속이 다 닳아진 그 마음을 내가 닦아주겠다. 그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느끼는 거죠. 쓸자고 했다는 그 마음, 닦자고 했다는 그 마음도 너무 죄송한 거예요. 내 자랑이라고는 없소이다. 참으로 없소이다. 여러분 보세요. 이게 얼마나 거룩한 마음입니까? 더러운 마음을 읊은 것뿐인데, 그런데 뭔가 우리는 지금 그 장면에서 비껴나 있어요. 그런데 옆에서 이 소리를 들으면서 뭔가 이 장면을 연상하면서 분명히 나는 다른 사람인데 나도 모르게 내 마음속에 그리스도가 오시는 것 같은, 내가 뭔가 하나님을 본 듯한 그런 마음이 든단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것은 이런 의미입니다. 완벽한 어떤 것이 아니에요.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자기를 깨끗게 하느니라. 어찌면 소망만이 깨끗할 뿐입니다. 그런데 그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본 듯한, 사실은 깨끗하지 않은데 그런 경험을 하는 거예요. 소망을 품었을 뿐이에요. 거룩한 마음을 품었을 뿐인데 그 불완전한 하나님의 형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모습이 비춰져지는 거예요. 여러분, 왜 이렇게 더럽지 했는데 그만 깨끗해졌어요. 이게 소망이에요. 모세가 어디로부터 와서 어디로 갔는지 이제 길을 찾았어요. 여러분, 길을 찾은 사람은 길이 아무리 험해도, 가는 길이 아무리 멀어도, 인생이 아무리 고달프다고 해도 가야 할 길을 찾았으면 감사한 거죠. 이게 은혜죠, 여러분. 저는 오늘 짧게나마 삼위일체 하나님을 나름대로 다 설명한 겁니다. 저는 길게 설교하고 싶었는데 짧게 하는 자에게 복이 있나니 <laughs> 그가 다시 청함을 받을 것이며, 누가복음 1장 1절 말씀입니다. 네. 근데 여러분, 짧게나마 전 다 설명드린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어떻게 창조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어떻게 오셔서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됐다. 많은 사람을 사랑하시면서 병든 자를 고치실 때 하나님을 본 적이 없잖아요, 사람들이. 근데 예수님을 보면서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본 것과 진배 없이 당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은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성령 안에서 우리가 부족하지만 성령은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시면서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중세 때 어떤 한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나서 너무 감격해서 하나님의 사랑의 그 그늘 가운데 살기를 원해서 수도원을 찾았답니다. 근데 당시에 유럽의 수도원은 그 신분마다 들어갈 수 있는 수도원이 다 달랐다는 거예요. 그가 찾아갔던 수도원이 귀족만 들어갈 수 있는 수도원이었습니다. 실제로 실화인데요. 그러니까 서민의 신분으로 들어갈 수가 없었답니다. 많이 배운 바도 없었고 또 몸에 장애도 가지고 있어서 온전한 수도사가 될 수 없어서 그 수도원의 주방에서 일하는 요리사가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시는 대로 카톨릭에서는 파더라고 부르잖아요, 신부를. 근데 그렇게 부르지 않고 이 사람을 향해서는 브라더, 형제여 이렇게 불렀습니다. 근데 이 형제가 요리를 할 때마다 늘 기도한 거예요. 소금을 치면서는 하나님, 세상의 소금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게 해주세요. 음식의 간을 볼 때는 그리스도의 맛을 낼 수 있는 사람이 돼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 있게 해주세요. 청소할 때는 내 마음이 이렇게 정결해져서 그러한 모습으로 하나님 영광 돌리게 해주세요. 그러니까 생활 전체가 기도였답니다. 온 정성과 사랑으로 모든 수도사를 섬겼습니다. 정말 천사처럼 밝게 빛나고 항상 웃음과 미소가 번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순간부터 수도사들이 수도원에 가가지고 여러 곳에서 그 수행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식당에 와서 요리사에게 계속 은혜를 받는 거예요. 계속 만나면서. 결국은 이 수도사들이 이 요리사를 이 수도원의 원장으로 모시게 됩니다. 이분이 바로 하나님의 임재 연습이라고 하는 유명한 책을 쓴, 우리말로도 두란노 서원에서 번역된 책이 있습니다. 그 책을 쓴 중세의 유명한 성자 로렌스 형제예요. 브라더 로렌스.
성자 로렌스 하나님의 임재를 어떻게 경험했느냐? 신령한 은사를 받은 게 아니고 엄청난 계시를 받은 것도 아니고 특별한 영적 경험을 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보통의 일상 삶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거룩한 마음을 가지고 사랑을 실천할 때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사랑을 세상에 드러낼 때 위대한 일을 하거나 위대한 업적을 남겨야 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형상으로 귀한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옛날 중국 초나라 때 마차로 여행을 하던 사람이 이제 요즘으로 치면 정거장 같은데 이렇게 모여서 같이 마차 여행을 한 사람 만났답니다. 당신 어디 가시오? 아니, 초나라 갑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다, 아, 초나라는 남쪽으로 가야 되는데 왜 북쪽으로 갑니까? 했더니 이 사람이 얘기를 하기를 걱정하지 말라고. 내 마차를 끄는 말은 너무 빨라서 걱정 없다고. 다 갈 수 있다고. 아니, 사람 왜 정신없는 소리 하냐고 다 사람들이 또 말렸습니다. 그랬더니 또 얘기를 하는 거예요. 걱정하지 말라고. 아무리 오래 걸려도 난 여비가 충분하다고. 예. 아니, 아무리 돈이 많아도 이리로 가면 초나라를 갈 수 못 간다. 그랬더니 또 다시 얘기하더랍니다. 아, 괜찮다고. 내 마부는 말 다루는 솜씨가 최고니까. 여러분, 죄송한 말씀입니다만 한국 교회가 그동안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 드러나지 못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못했다면, 죄송하지만 성경이 이야기하신 하나님을 믿은 것이 아니라 자기가 생각한 하나님을 믿고 따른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빠른 말 달라 그랬고 많은 돈 달라 그랬고 그저 실력 있는 마부 그렇게 달라고 한 거예요. 여러분, 흙으로 만들어진 사람에게는 빠른 말, 많은 돈, 실력 있는 마부가 중요하겠지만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자들에겐 방향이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방향이 곧 이제 변화를 결정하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내가 있어야 할 자리에 있는 거예요. 다른 거 아닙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있는 거예요. 이웃 앞에 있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낼 수 있는 기회니까는요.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첫 번째 하나님이 주신 질문이 뭡니까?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이 아담이 어디 있는지 몰라서 그럴까요? 근데 하나님 앞에 있어야 될 사람이 딴 데 숨었어요. 그래서 물으시는 거예요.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두 번째 하시는 질문은 뭡니까? 가인에게 물으시는 질문이에요. 가인아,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있어야 될 자리에 그가 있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있어야 될 자리에 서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사용하십니다. 사명은 여러분 목숨보다 소중한 겁니다. 깨끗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리라 하는 그 소망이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사용하시게 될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실 거예요. 왜냐, 그 속에 우리의 소망이 있고 우리의 사명이 있기 때문에. 아니, 예수 그리스도가 이미 보여주신 길이 있고 진리가 있고 생명이 바로 거기에 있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넓고 넓은 우주 가운데 우리를 이 세상에 내어주셨습니다. 그저 툭 하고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큰 뜻이 계셔서 우리가 흙으로 만들어준 존재이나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기에 우리를 통해 하나님을 상기시키는 존재로 원하셔서 우리를 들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주님 보내주신 장소가 있는 줄로 압니다. 이것을 하나님 율법의 규례로 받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은혜의 부르심으로 받게 하여 주셔서 주님 성경이 증언하는 하나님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바라던 것을 만들어서 그것을 따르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께서 부르신 그 소명을 따라 주님 하나님의 형상으로 그렇게 쓰여지며 하나님의 자녀로 온전히 살아가게 되어서 정말로 우리에게 영적 존재에 주셨던 참된 삶의 의미와 보람을 찾아갈 수 있는 지혜롭고 충성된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